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 너무 더워요. 제 간담회를 하러 강남역에 왔습니다. 스터디룸 빌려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구 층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저는 끝나고 엽떡을 오랜만에 먹고 싶어요. <laughs> 잘 다녀올게요. 음. 이거 참깨 간장했어. 훈제오리라서. 토익 시험을 보러 갑니다. 연필 샀어요. <laughs> 토익 시험을 치러 가는 것만 <laughs> 찍고 그 다음에 그냥 영상 찍는 걸 아예 까먹어버려가지고 그 팔월 칠일은 한참 지났지만 늦기 전에 제가 이제 영상을 좀 담으려고 일단 제가 네일을 제거를 했고요, 혼자. 그래서 팔월 칠일 토익 시험은 일단 리스닝은 정말 정말 무난한 편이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어, 일단 속도가 이렇게 빠르지 않았어요. 그 대신 이제 음, 발음이 조금 미국 스타일이 아니었던 분 있잖아요. 그런 분은 좀 알아듣기 힘들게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서는 조금 제대로 들어서 풀기보다는 나머지 보기가 아니어서 정답을 고르는, 조금 찍었다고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리스닝은 아마 다들 좀 잘 보지 않았을까 싶고요. 리딩도 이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종합적으로 팔월 칠일 토익 시험 난이도는 리스닝이랑 리딩 둘 다 조금 평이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팔월 이십일인가 또 한자 시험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바로 준비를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제 마저 한자 공부를 하러 갈게요. 안녕.
찍는 거야? 아, 왜요?
어.
내 걸로 한다며, 오늘. 야, 근데 이게 편하다.
어?
<laughs> 야, 이걸 나 줘. 이 영상을.
<laughs> 그럴 순 없죠.
아, 야, 그리고 난 불리해. 난 키가 작아가지고 너네를 찍을 수가 없어. 오랜만이에요.
정말 오랜만입니다.
돈이 난 왜 안 들어올까?
아, 폰케이스 지금이 더 훨씬 이쁘네요.
그리고 하나 샀어.
아, 그래?
어, 이제 곧 올 거야.
행운의 십사 번. 이래서, 아니, 근데 뭔가 색이 건강해 보여.
어, 건강해 보여.
거- 누가 보면 건강 엄청 챙기는 사람 같아. 이게
너무 누래. 아, 너 폰이 좋네.
그래?